부모의 전 세계 237개 나라의 언약은 후대에게 성취됩니다. 창세기 37장 11절 말씀. 그의 형들은 시기하되 그의 아버지는 그 말을 간직해 두었더라. 아멘. 지금 가진 생각은 언젠가 이루어지고 자신뿐만 아니라 가족과 주변 사람에게도 영향을 주게 됩니다. 많은 일을 하고 여러 사람들을 만나지만 우리 마음속에 항상 하나님의 말씀이 있다면 어떤 상황에 처해도 괜찮습니다. 하나님이 가장 원하시는 것은 무엇일까요? 하나님은 지금도 살아서 역사하고 계십니다. 말씀을 주시고 그 말씀을 성취하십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나의 것으로 받아들여 마음속에 담을 때 하나님의 생각을 알게 됩니다. 모든 것을 아시며 모든 곳에 계시며 모든 것을 하실 수 있는 하나님이 나에게 임하시고 역사하신다면 그 무엇도 문제가 되지 않습니다. 하나님 나라, 보좌의 축복을 누릴 수 있기 때문입니다. 보좌의 축복을 누릴 때라야 전 세계 237개 나라에 복음의 빛을 비출 수 있습니다. 씨를 심으면 열매를 맺습니다. 복음과 말씀의 씨앗을 매일 시시때때로 내 마음과 생각과 영혼에 심으면 반드시 나 자신이 살아나게 됩니다. 또한 나를 변화시킨 복음으로 주위에 복음이 필요한 사람을 살릴 수 있게 됩니다. 이것저것 달라고 기도할 이유가 없어지고 오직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지기를 기도하게 됩니다. 하나님 나라가 임하면 시 공간을 초월하는 하나님의 역사가 나와 가정과 후대에 일어나게 됩니다. 오늘의 내 모습은 과거에 심은 것의 결과입니다. 마찬가지로 오늘 무엇을 심느냐가 나의 미래를 바꿀 수 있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묵상하며 마음과 생각과 영혼에 담고 하나님의 계획을 질문하는 기도 시간에 하나님을 향한 영적 상태가 회복될 것입니다. 도무지 이해가 안 되는 상황, 내 마음 같지 않은 저 사람을 어떻게 해야 할까요?
갈등이 상황이 생기면 누구나 마음이 편치 않습니다. 몇몇 사람은 파이팅 넘치게 머리부터 들이밀고 싸우자고 덤비지만 요즘 같은 시대에 대부분의 사람은 부딪히기 싫은 사람과는 말도 섞지 않고 문제 상황에 해결 방법이 떠오르지 않을 때는 엉뚱한 것에 집착하거나 다른 것에 관심을 돌려 잊어보려는 것에 훨씬 익숙합니다. 싫은 소리를 들었나? 오해를 받아 억울한가? 혹시 실수로 누군가에게 상처를 주었나? 일이 뜻대로 풀리지 않아 답답한지 다른 것을 하면서 얼굴을 피할 것이 아니라 이 상황 자체에서 시작을 해야 합니다. 분명 이 일련의 일들을 통해서 하나님이 나에게 주시는 메시지가 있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하나님 나라 보좌의 축복을 나의 것으로 가져와 누리게 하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